어머, 이 노래가 이런 내용이었어? 흘려듣기 쉬웠던 노래들의 가사를 읽어드립니다.
이강식의 가사남.
자, 이번 주도 정말 좋은 가사들과 좋은 노래들을 가지고 이강식 리포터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사에 집중하는 남자, 가사를 사랑하는 남자, 가사남 이강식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벌써 함께하는 7번째.
행운의 7번째 시간이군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지난주에도 저희가 커피라는 주제로 함께를 했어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1시간 동안 함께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음. 음. 네, 이번 주에는요.
네.
제가 오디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혹시 많은 TV 프로그램 중에 기억나는 게 있어요?
네. 전 제일 좋아했던 건 무한도전.
무한도전.
정말 좋아했어요.
네, 그쵸.
네.
하씨도 좋아하고요. 그쵸.
좋아요, 좋아요. 우리 강식 씨는요?
제가 퀴즈를 좀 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도 이 프로그램의 1회가 상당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오, 좋아요. 힌트를 좀 주세요.
굉장히 어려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7명의 실력 있는 가수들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
네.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들만 엄선.
네.
청중 평가단의 심사를 받아 한 명이 탈락하는 나는 땡땡땡 다. <laughs>
아하. 처음에 약간, 복면가왕인가 싶었는데 나는 땡땡이다 해서 느낌이 확 왔습니다.
네.
나는 가수도 아니에요.
맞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는요. 나는 가수다이고요.
네.
제가 굉장히 감동적으로 봤던 이 프로그램의 1회를 꼭 청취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모든 프로그램의 1회는 약간의 준비가 덜 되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쵸.
출연자도 그렇고 제작진도 그렇고 좀 자리가 덜 잡혀있기 마련인데 1회부터 대박이 났다는 거는 일단 여기 나왔던 가수들 그 라인업이 빵빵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대단했고요. 네.
자, 그러면 오늘 나는 가수다 1회에 나왔던 가수들을 하나하나 짚어볼까 하는데요.
네.
자, 그러면 나는 가수다의 감동을 이분의 노래로 한번 먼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이분은 얘가 알기로 이 프로그램 MC까지 하셨죠?
맞습니다. 아, 진짜.
네, 그러면은 이 노래 가사부터 먼저.
네. 상황을 한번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오, 좋아요. 상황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아, 이별의 아픔에 힘들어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네.
네, 어느 날 새로운 마음으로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그 사람과의 추억을 상상하면서 듣는 애절한 느낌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혹시 보통 이런 실연을 당하면 머리를 자르면은 좀 분위기가 전환이 되나요?
<laughs> 여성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하는 그런 건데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저는 실연을 당한 적이 없어가지고.
아, 항상 찼군요.
아, 그럼요. 아, 빵빵 찼습니다.
<laughs>
예, 제가 뭐 차인 적은 없었고 빵빵 찼던 기억이 나네요.
네.
다 잘 사는지 모르겠네요.
음.
<laughs> 자, 어쨌든 실연하고 많은 여성분들이 미용실에 가서 뭔가 눈물을 흘리면서 단발로 잘라주세요 라고 하는 게 뭔가 무언의 법칙처럼 여겨지는데 뭔가 그렇게 이별의 아픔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여자의 마음을 상상하면서 이 노래 가사 먼저 만나볼게요.
<laughs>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음. 나의 이별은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치러진다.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 내게는 천금 같았던 추억이 담겨져 있던 머리 위로 바람이 분다. 눈물이 흐른다.
아니, 제가 지금 강식 씨와 가사남을 7번째 하고 있고 최소한 그러면은 한 30곡이 넘는 곡을 만나봤을 텐데 단언컨대 지금 만나봤던 가사 중에서 가장 좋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어떻게 가사를 이렇게 쓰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라는 곡이고요. 나가수의 무려 첫 번째 나왔던 곡입니다.
네.
덕분에 이 바람이 분다라는 실시간 검색어가 다음 날까지 계속 있었어요.
네. 오, 이 노래가 나왔던 게 언제예요?
이 노래는 2004년 12월에 발매된 여섯 번째 앨범의 수록곡이고요.
네. 네.
작사가가 이소라라는 거 알고 계세요?
잠깐만요. 바람이 분다 노래 작사를 이소라 씨가 직접 했다고요?
맞아요. 진짜 그 작사 능력은 정말 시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gasps> 저 몰랐어요.
네. 저는 이제 특히 더 기억에 남는 게요.
네.
다라는 종결 어미를 활용해서 굉장히 독창적이고 담담하게 이별을 표현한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예를 들면 바람이 분다.
네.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 눈물을 쏟는다. 하늘이 젖는다.
아니, 어느 누가 시인이 아니고서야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라는 말을 쓸 수 있냐는 거죠.
그죠. 그죠. 맞아요.
아, 엄청납니다.
제가 너무나 가사가 좋아서요.
네.
이분의 작사법을 좀 찾아보니까 이래서 이런 작사가 나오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 왜요, 왜요? 어떻게 작사한대요?
줄이고 줄여서 가장 평범한 말들이 특별하게 들릴 수 있도록 제일 중요한 것은 계속 줄여나가는 것이다.
네. 아, 그럼 이소라 씨가 이 곡만 작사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소라의 노래들을 대부분 작사를 많이 했고요. 그 외에는 박효신의 그은한 남자여서.
아, 이 노래도 이소라 씨가 작사했어요?
맞아요. 베이시스의 포이즌, 유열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그대, 정재형의 진주 귀걸이를 한 처녀.
네.
뭐 약간 제목만 들어도 시적 감정이 뭐 느껴지지 않나요?
오. 제목만 들어도 예, 약간 달라요. 예, 예, 예.
네.
약간 이 정도 되면 이소라 씨가 가수 겸 작사가 겸 진짜 시인이라고 표현을 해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소라 씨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노래는 바람이 분다 다음에 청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 노래요. 난 행복해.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쵸.
맞아요. 그 노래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가수다에 나와서 이소라 씨가 부른 노래 중에 나의 하루라는 곡이 있어요. 그 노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00번은 들었을 정도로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당시 이제 나는 가수다에 굉장히 애정이 많았다고 해요.
네.
혹시 그거 아세요?
이소라 씨가?
나는 가수다 이 프로그램 이름을 이소라 씨가 지었습니다.
네. 이소라 씨 진짜 대단하네요.
그쵸. 원래 이제 김영희 PD는요.
네.
원래 이름은요. 7인 가수쇼라고 졌는데 이를 보고 뜨악한 이소라가 나는 가수다로 짓고 제목의 이유를 구구절절 문자 메시지로 적어 보냈다라고 하거든요.
좀 별로다. 그죠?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인지 여기서 굉장히 많은 다양한 시도를 했어요. 저는 보아의 넘버원. 깜짝 놀랐어요. 이 노래를 불러서.
이소라 씨가 보아의 넘버원을 그렇게 잘 부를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쵸. 맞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이 곡을 듣는 동안 진짜 귀가 약간 정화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저도 설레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노래 함께 듣고 오죠. 어떤 곡이죠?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자, 이 곡이 끝난 이후에 감히 제 목소리를 끼얹어도 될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곡이었습니다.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듣고 오셨고요.
맞습니다.
자, 진짜 나는 가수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 이야기할 거리가 너무 많아요.
그쵸. 워낙 많아가지고.
네, 다음으로 만나볼 곡도 어마어마합니다.
아. 맞습니다. 아, 제가 오디에게 하나 질문할 텐데요.
네.
혹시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하겠지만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예요?
네.
오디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
사랑, 돈, 가족,
사랑, 돈. 아하.
라디오? 청취자?
청취자.
<laughs> 알겠습니다.
무조건 청취자죠.
네.
앞에 것들은 저 필요 없습니다. 청취자분들만 있다면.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가사남이라서 가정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주인공이요.
네.
오직 성공만 생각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는 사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한 여자를 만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남자를 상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하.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노래의 가사부터 한번 음미해 볼게요.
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 멈춰있던 내 맘을, 밉게도 고장난 내 가슴을, 너의 환한 미소가 쉽게도 연 거야. 그래, 그렇게 내가 너의 사람이 된 거야.
어떤 노래죠?
네, 바로 브라운 아이즈 소울의 Nothing Better라는 곡이고요.
아.
정엽이 나가수에서 불리면서
그쵸? 네.
많은 여심을 데려왔습니다.
녹았어요. 완전 녹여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Nothing Better라는 노래를 딱 머릿속에 생각하면은 그 정엽 씨가 막 마이크를 돌리면서 불렀던 그 장면만 생각이 나지 가사를 이렇게 깊게 생각해볼 기회가 없었는데 가사도 굉장히 좋네요.
네. 그쵸. 네. <laughs> 그죠. 음. 네.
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
그죠.
멈춰있던 내 맘을 너의 환한 미소가 쉽게도 연 거야.
음. 실제 이 곡은요, 정엽 씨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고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나가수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나는 가수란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함께 울고 웃고, 그러니까 이런 실연도 해봐야 되고 아마 그런 본인의 경험들이 녹여진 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브라운 아이드 소울에서 굉장히 엄청난 역할을 했었는데 저 몰랐는데 리더였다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보통 아마 나얼이 리더인 줄 알지만요.
네.
리더는 바로 이 정엽이라고 하고요. 나가수를 통해서 많이 인지도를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니, 여기서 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우리 강식 씨 어깨가 지금 하늘까지 솟았어요.
아, 그쵸. 맞습니다.
강식 씨의 직속 선배라면서요.
아, 예. 아마 믿기 어렵겠지만 제가 노래 동아리 소속이었는데요. 거기에 선배였고요.
오. 그럼 실제로 뵌 적도 있어요?
특히 네. 실제 이제 동아리방에서 저녁에 이 짬뽕 국물에 소주 한잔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동기들이 "오빠 노래 좀 불러주세요."
네.
하면은 정엽 선배의 노래를 들으면서 술을 마시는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네. <gasps> 너무 좋으셨겠다.
네.
실제로는 어때요? 만나보면?
아, 진짜 잘생겼고요.
네.
노래 되게 재밌어요.
성격도 막 좋아요?
거의 재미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인기가 많았겠어요.
오. 아니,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또 장가를 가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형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언제 하셨죠? 이번 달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3월 3일에요. 본인의 식당에서 조촐하게 가족들과 함께 진행을 했고요.
어머머머머머머. 네.
아, 진짜 너무 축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정엽하면 이 맷돌 창법이잖아요.
맷돌 창법이 뭐예요?
네.
아니, 소머리 창법은 들어봤는데 맷돌 창법은 뭡니까?
네. 이게 입가에서 마이크를 빙빙 돌리면서 Nothing better 뭐 그런 이야기들이요.
아! <laughs> 아, 그걸 보고 맷돌 창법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요.
아, 너무 재밌다.
그다음에 이제 가성을 굉장히 잘 쓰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그쵸.
가성인지 진성인지 모르겠었잖아요.
조관우 그쵸. 맞아요. 근데 이게 선천적인 게 아니고요. 굉장한 연습 벌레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연습하는 동네 동안은 그 동네에서 하루 종일 귀신 소리가 들렸다는 후문이 있었습니다.
아. 네. 계속 가성으로 연습하니까.
맞아요. 네.
오, 아, 이거 이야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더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일단 이거 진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듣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아요.
여러분, 자, 귀호강할 준비 되셨으면 어떤 노래 듣고 올까요?
네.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Nothing Better.
자, 오늘 나는 가수다 특집 겸 귀호강 특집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미 제 귀 한쪽은 거의 녹아내리다시피 했고요.
<laughs>
자, 다음으로 저희의 귀를 녹여줄 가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네. 상황 먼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까요?
네, 이 노래 어떤 상황을 상상하면서 들으면 좋을까요?
네. 앞에 정엽 같은 남자와 사랑을 키우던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네.
근데 어느 날 남자가 헤어지자.
갑자기?
네, 라는 말을 듣고 가슴에 구멍이 난 것처럼 아파합니다.
아하.
그 여자를 상상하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충 느낌 옵니다.
그쵸?
구멍이란 단어에서 느낌이 옵니다.
<laughs>
자, 이 노래 가사 만나볼게요.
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 잡아보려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총 맞은 것처럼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
이 지영 언니의 노래 아닙니까?
맞습니다. 백지영 씨의 총 맞은 것처럼이란 곡이고요. 나가수 1회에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이란 그 노래가 딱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 썼을 때 제목이 왜 이래?
네. 그쵸. 굉장히 자극적이었죠.
예, 그래서 약간 좀 그렇지 않아 했는데 노래 딱 듣자마자 아, 이 노래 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언제 나왔죠, 이 노래가?
이 노래가 이제 2008년 11월 13일에 발매된 7집 앨범의 타이틀곡이었고요.
네. 네.
현재는 뭐 발라드의 여왕으로 불리지만 처음에는 원래 댄스 가수였잖아요.
그렇죠. 저 그 노래 좋아했어요. 대쉬.
네, 맞아요. 대시도 있었고 저는 선택, 부담 뭐.
새드 살사 엄청 좋아했어요. 선택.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어떤 노래?
그때 백지영을 가르쳤던 네, 안무가 홍영주 씨가요.
네.
자신이 가르쳤던 연예인 중 가장 몸치는 아이비와 백지영이다 라는 <laughs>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에?
그렇게 몸치였지만 워낙 노력에 의해서 승승장구를 하다가 사실 불미스러운 일로 슬럼프가 왔잖아요.
진짜요? 어머머머. 그죠, 그죠.
근데 부활을 알린 노래가 뭔지 아세요?
백지영의 부활을 알린 노래. 글쎄요, 이거 총 맞은 것처럼인가요? 아닌가요?
사랑하네, 그 노래 아시죠?
아, 사랑하네로 돌아왔구나.
이 노래가 좀 사연이 있어요.
네.
사실은 이상민의 제안으로 이 곡을 선정하게 됐어요.
이상민, 저희가 아는 이상민 씨요?
네, 맞아요. 근데 아시죠?
어머.
부도가 나면서 결별이 했습니다. 그래서 백지영 씨가 직접 이 노래를 들고 각 소속사를 따라다녔는데 굉장히 냉담한 반응이었고 마지막으로 받아준 곳이 워너뮤직 코리아라는 곳이었거든요.
아. 네. 네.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백지영 씨를 재기시킬지 자신은 없다. 하지만 당신의 팬이니 이번 앨범 한 장만 잘해봐서 나중에 잘 되면 쭉 같이 해봅시다 라고 해서 무려 15년 동안이나 이 회사 일하는 의리녀라고 합니다.
<gasps>
백지영 씨 화이팅입니다.
오, 화이팅입니다. 멋있네요, 진짜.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 한번 듣고 올게요.
자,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 듣고 오셨습니다.
네.
여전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으로 만나볼 곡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제가 이거 설명을 먼저 드리고 가사를 만나볼까요?
네.
앞에서 이별 통보를 받은 여자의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마 들으면서 아, 나쁜 남자 그럴 거예요.
그죠, 그죠.
근데 이 남자에게도 사연이 있었습니다.
아하.
여자는 부잣집 딸이었고요.
네.
가난한 자네랑 어울리지 않네. 행복을 위해 놓아주게 해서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되는 남자의 감정을 상상하면서 이 노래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노래 가사 먼저 만나볼게요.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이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어허, 마음이 막 아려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노래죠?
바로 김범수의 보고 싶다라는 곡이고요. 아, 진짜 직진 가창력, 상남자 가창력.
네. 그쵸.
남자라면 누구나 노래방에서 도전하고 싶은 곡, 바로 보고 싶다라는 곡인데요.
네.
혹시 어디 남자들 이 노래 참 많이 연습을 하는데 이 노래 부르는 사람 어때요?
그쵸. <laughs> 어렵죠.
<laughs>
예, 어렵고 마치 그 나얼의 귀로나 정엽의 Nothing Better나 임재범의 고해, 그다음에 뭐 She's Gone, 예, 이어서 이제 김범수의 보고 싶다 많이들 도전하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잘하시는 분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만큼 고난이도의 곡입니다.
그쵸.
예.
네.
언제 나온 곡이에요?
이게 2002년 12월 17일에 발매된 김범수의 3집 타이틀곡이었습니다.
네. 근데 당시에 저 기억나는 게 김범수 씨가 원래 얼굴 없는 가수였다면서요?
네. 맞아요. 네, 처음에는 얼굴 없이 나오다가요.
네.
2003년 4월 26일에 윤도현의 러브레터에 최초 공개가 됐어요.
와, 윤도현의 러브레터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맞아요. 그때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네네.
당시에 출연 당시에 외모 때문에 혹시 안 좋은 이야기를 들을까 봐 상당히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근데 시청자 게시판에 의외로 좋은 의견이 많이 올라와서 눈물을 흘렸다는 후문이 있어요.
네. 네. 아이고, 그렇군요.
네.
원래 이제 김범수 씨가 워낙에 노래를 잘하는 걸로 유명하긴 했지만 사실 이 곡도 나는 가수다를 통해서 다시 한번 뜬 거잖아요.
맞아요.
맞죠?
저는 나는 가수다에서요. 이분의 다양한 도전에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었어요.
발라드 가수라고 해서 발라드만 한 것도 아니고 트롯도 시도하시고 여러 가지 많이 하셨죠?
네. 맞아요. 혹시 그 오디는 기억나는 노래가 있어요?
김범수 씨가 정확하진 않은데 님과 함께를 불렀었어요.
맞아요.
나가수에서.
아, 그 나팔바지 같은 걸 입고 그쵸, 막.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엄청 잘한다 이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네. 저는 두 곡이 기억이 나는데요.
네.
이소라의 제발. 혹시 이 곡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이 곡이요. 나가수 음원 중에 최다 스트리밍, 최다 다운로드 1위입니다.
그러니까 김범수가 부른 이소라의 제발이라는 곡이 제일 인기가 많았다는 거군요.
맞아요. 그쵸. 그다음 그쵸.
네.
그리고 제일 기억나는 건요. 조관우의 늪을 2절에서 가성이 아니고 진성으로 부르는 소름 끼쳤습니다. 전.
좋다, 좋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그 김나박이라는 알고 계시죠?
네. <laughs> 네.
김범수, 나얼, 박효신, 그 다음에 김나박이, 이수, MC 더 맥스의 이수 해가지고 김나박이라는 말이 뭐 괜히 나온 게 아닌 정도로 엄청난 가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맞아요. 그쵸. 네. 음.
자, 그럼 이쯤에서 김범수의 보고 싶다. 더 수식어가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일단 듣고 오시죠. 아, 익숙한 전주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맞아요.
저희가 뭐 오늘 나는 가수다 특집을 통해서 이소라, 김범수, 정엽 다 만나봤지만 이 노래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곡이죠?
네, 박정현의 꿈에라는 곡이고요.
네.
나는 가수다 하면은 바로 여왕 하면은 박정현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 노래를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이 노래 멜로디보다 가사에 집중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사가 너무 슬퍼요, 진짜. 네.
맞아요. 자, 박정현의 꿈에 들려드리면서 우리 강식 씨도 보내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네, 하쿠나 마타타 항상 행복하세요. 다음 주 뵙겠습니다.